삼십이 절부터 삼십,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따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예. 우리 주님이 어떻게 사셨고 또 어떻게 이렇게 일하셨는가를 보는 것은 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는지 귀한 또 교훈이 되고 모범이 됩니다. 우리 주님이 가장 일순위로 하고 우선했던 일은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며 어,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어, 사실 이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아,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오신 예수님에게 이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 앞날의 행적을 보면 예수님은 회당에 가서 예배하는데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 말씀 증거할 때에 귀신 들린 사람이 떠들고 소동을 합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고 고치는데 상당히 또 시간을 소비하고 에너지를 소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고 또 치유하고 귀신을 쫓고 하는 일들을 해보면 이건 보통 진액이 빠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시끄러운 상황을 정리하고 이제 예배를 끝나고 오니까 유대인들의 예배는 우리처럼 한 시간짜리 예배가 아닐 것입니다. 상당히 긴 시간 그렇게 또 소진을 하고 왔는데 점심 먹으러 들어간 베드로의 집에 또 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베드로의 장모가 아파서 또 이렇게 병들어 있는 중에 예수님은 또 그들을 그 장모를 치유하는 또 그런 일을 하십니다. 또 식사를 끝나고 나니까 그런저런 귀신을 쫓아냈다는 소문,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쳤다는 소문들이 나갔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문 앞에 장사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병든 자들을 다 기도하고 고쳐주시고 또 귀신 들린 자들의 귀신을 다 쫓아내주시고 이러면서 그 앞날을 하루를 지냈습니다. 뭐 숙소가 옛날에 지금 호텔처럼 방이 많겠습니까? 그 제자들과 더불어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북적거리면서 정말 밤새 평안히 쉬지도 못하셨을 텐데 주님은 새벽 일찍에 일어나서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도 기도하십니다. 루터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 일이 많아졌다. 바빠지는구나. 기도를 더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어, 몇 년 전에 어떤 목사님도 나는 바쁘니까 기도합니다. 그런 책을 썼, 썼습니다. 루터는 일이 많아질수록 바빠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균형과 또 바른 방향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어, 주의 일을 너무 열심히 한 까닭에 주님과 멀어지는 그런 실수를 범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성경학자 토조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이 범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과오는 하나님의 일에 바빠 하나님과의 교제를 게을리하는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 하나님과 일대일로 깊이 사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일순위가 되어야 되는데 주의 일에 열심을 낸다고 열심히 일하고 정신없이 부지런히 하다가 나중에는 지치고 힘들어지고 그리고 일에 많은 문제가 생기고 꼬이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바쁠수록 더 주님을 찾아야 되고 바쁠수록 주님과 깊은 만남을 가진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갈수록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사람들이 줄어들고 한국교회의 기도 소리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바쁘기도 하고 잘 살다 보니까 누리고 놀고 즐길 것이 너무도 많아졌습니다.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 할 일이 없어야 우리 주님 만날 시간이 더 많아지는데 에, 요즘은 너무 세상이 복잡하고 즐길 것이 많아졌습니다. 티비도 켜면 채널이 수백 개. 이럴 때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절제하면서 우리 주님 만나는 시간을 일순위로 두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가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 삶의 일순위여야 된다. 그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날에, 여러분 지금도 그렇잖아요. 무슨 좋은 일이 있으면 뭐 이렇게 공짜로 막 고쳐주는 분이 있으면 뭐 장사진을 이루고 줄, 줄 서겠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병원도 제대로 없는 그때 얼마나 이렇게 새벽같이 사람들이 또 이제 병든 자를 데리고 어, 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가서 환자들이 또 많이 몰려왔고 사람들이 주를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완곡히 거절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랬습니다. 병 고쳐주는 일도 좋은 일입니다. 착한 일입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거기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사람의 육신은 건강해봤자 백 년을 더 이상 못 삽니다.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구원하여 영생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영혼을 구원하러 왔다. 병 고치는 것도 좋은 일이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을 먹고 살게 하고 육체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다. 그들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게 하고 그리고 영생을 누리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도, 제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그래요. 우리가 누군가를 힘을 다해서 섬겨보지만 우리는 모든 힘을 다해도 한 사람도 만족시킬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의 삶이에요.
여러분 해보셨죠? 남편을 위해서 온갖 희생을 다해도 그 남편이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옛날에는 자식이 많아지면 그 자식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지 못하고 자식들이 어렵다고 해서 요즘은 한둘만 낳습니다. 하나 낳은 자식을 위해서 한평생을 투자해도 그 자식들 절대 만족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늘 우리 주님의 지혜와 그 삶의 원리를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육체의 필요를 채우는 것보다도 영적인 필요를 채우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우리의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자녀가, 내가 사랑하는 그 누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 사람의 주인이 되어지기만 하면 내가 채워주지 못하고 내가 만족시키지 못하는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이 다 채워주시고 만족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 못하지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줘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만 하면 예수로 말미암아 그가 인생의 모든 고난 중에도 인내하면서 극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이 한쪽의 사람들의 일을 거절하면서 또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고든 맥도날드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 가지의 삶의 유행이 있다. 현대인들에게 두 가지 삶의 유행이 있는데 충동적인 삶을 사람들이 있다. 늘 생기는 일과 닥치는 일에 끌려다니면서 어, 일에 치여서 사는 사람. 쉽게 말하면 급한 일부터 하고 허겁지겁 그날 그날 생긴 일 처리하면서 살아가는 끌려다니는 삶, 충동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고, 반면에 절제하고 이것이 할 일이다, 안 할 일이다, 뒤로 미룰 일이다, 먼저 할, 우선할 일이다, 이런 것을 알면서 살아가는 소명의 삶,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과 사명을 깨닫고 거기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과 사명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분명히 알고 다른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바쁜 일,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도와주는 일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당신의 사명을 잃지 않고 그 사명에 충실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가 분별력과 지혜가 어디서 생기는 것이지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서 기도하고 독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힘써야 될 일, 우선해야 될 일, 목숨 걸어야 될 일이 무엇이고, 그리고 조금 아쉬워도 미안해도 내가 내려놓고 또 거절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수많은 소리를 듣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의 필요와 도와달라는 소리를 듣기 전에 새벽 미명에 먼저 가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붙들고 그리고 그 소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바쁘고 분주할지라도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를 멈추지 않을 때 우리는 세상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늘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돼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이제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라고 삼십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내 가족을 잘 먹여 살리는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내 교회에만 거기에 머물러서도 안 됩니다. 어떨 때는 늘 우리 성도들에게 목사는 늘 죄스러운 마음이 늘 있습니다. 가족에게도 그렇습니다. 목회한다고, 선교한다고 늘 가정을 잘 돌보지 못한 그런 미안함이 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어렸을 때는 약간의 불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커가니까 아버지가 바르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 명을 목회해도 그 열 명을 목사가 돌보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백 명을 목회해도 그 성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데 목사가 늘 시간이 부족하고 능력이 부족하고 사랑이 부족하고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내 교회를 돌아보는데도 늘 역부족입니다. 재정도 역부족이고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것만 하는 것이 아까도 말했지만 그렇게 할지라도 그 성도들의 필요와 욕심을 다 채워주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가정의 모습, 우리의 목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 참 수십 년 동안 목회해오면서 얼마나 많은 갈등을 겪었습니까? 늘 나는 경제적으로 쪼들려야 되고, 가정은 늘 힘들어야 되고, 교회는 작지 않은 교회가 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과 더불어 주고 베풀고 선교하는 일을 할 때 얼마나 많은 갈등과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놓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내 가정만 아닙니다. 내 교회만 아닙니다. 예루살렘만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은 그래도 우리가 이 사고나 가치관이나 이런 또 생활 반경이 세계화됐습니다. 세계화. 그래서 요즘은 뭐 미국, 유럽, 뭐 브라질, 뭐 외국 얘기하는 게 사실은 별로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상상할 수 없는 큰 비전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도 충실하고 우리 교회에도 충실해야 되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온 세계 모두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그들을 섬기는 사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렇게 먼저 살고 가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내 욕심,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충동적이고 그때그때 그냥 땜빵 때우는 그런, 어? 그냥 뭐에 일에 끌려가고 사람에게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서 분명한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주님처럼 지혜롭고 분별력 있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을 따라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길 걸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나만 잘 먹고 잘 살다 가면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겠습니까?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다 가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를 이 땅에 보내신 사명이겠습니까? 주님, 우리 가정도 어렵지만 다른 가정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도 어렵지만 다른 교회와 또 주님이 명령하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 다 함께 구원받고 함께 하늘나라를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의 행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